안녕하세요 여러분, 칠봉입니다. 오늘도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잊지 않고 있어요. 오늘 얘기하고 싶은 주제는 감사함에 대해서 한번 얘기하고 싶습니다. 제가 어제 동생을 대신해서 일을 좀 했었고, 그 다음에 오늘 오후까지도 일을 대신 해줬습니다. 사실 거의 쉬는 시간 없이 밥 먹을 시간도 없이 계속 일을 했고요. 이 일을 하고 있는 지금 형과 동생에게 존경을 표합니다. 굉장히 대단한 것 같고, 사실 이렇게 노동 집약적인 일을 한다는 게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몸도 많이 지칠 텐데 잘 몸 챙기면서 일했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저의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저는 많은 것을 느꼈어요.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익숙한 환경에 있다가 갑자기 새로운 환경으로 바뀐 경우에 해당되거든요. 익숙한 환경에 있다가 새로운 환경에 딱 맞닥뜨리게 되면 익숙했던 거에 대한 생각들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그랬어요. 그래서 그 익숙했던 환경이 있는 그런 상황들이 당연하게 생각하면 안 되겠구나. 그리고 굉장히 감사함을 많이 느껴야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예를 들면 굉장히 사소한 거 하나부터요. 내가 어떤 그 지식을 활용해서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, 이 얘기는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든 어쨌든 머리를 싸매서 뭔가 일을 해야 되는 그 부분에 해당되기 때문에 의자에 앉아서 일을 하게 되잖아요. 의자에 앉아서 일하는 것도 어찌 보면은 당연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, 그렇게 일을 빡시게 하는 데에서는 이게 굉장히 편안했구나라고 새삼스럽게 느끼게 됩니다. 이런 거에 대한 감사함. 그리고 제가 사실 일하면서 조금 다쳤는데 이거 보여드릴 순 없고, 어쨌든 약지를 다쳤어요. 약지를. 대부분 사람들이 손가락 하면 제일 중요한 부분이 엄지, 검지, 중지, 힘이 센 데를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다섯 손가락 전부 다 중요합니다. 그래서 약지의 이 손톱 왼쪽 부분을 살짝 다쳤지만도 굉장히 불편해요. 뭔가 일을 할 때, 손을 잡을 때, 힘을 줄 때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이 사소한 거 하나에 대한 감사함도 또 새삼스럽게 느낍니다. 정말 제가 사지 멀쩡하고 몸도 다 멀쩡하고 정신도 멀쩡한 상태에서 무언가를 생각해내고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고요. 그렇게 이 낯선 환경에서 있다 보니 과거를 회상을 많이 하게 되었고, 그래서 많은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분명히 저와 같은 경험을 했었을 거라고 믿습니다. 어디 길을 지나가다가 발을 접질러 가지고 기부스를 하는 상황이 왔을 때, 이 자그마한 실수로 인한 어떤 하나의 아픔이지만 이 발목 하나 굉장히 소중하구나. 그리고 참 슬픈 일이지만 우리 내 가족이라던가 친구, 그 다음에 뭐 친척, 아는 지인들이 세상을 떠났을 때도 물론 연락을 많이 하진 않지만 고양이가 어우 물론 연락은 하지 않지만 마음이 연결돼 있다고 많이 느꼈을 때 그분들이 갔을 때 세상을 떠났을 때 그 허전함, 그거에 대한 그 감사함, 그런 것도 많이 느끼게 됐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늘의 교훈이자 오늘 제가 깨달은 바는 사소한 거 하나의 감사함을 느끼자. 내가 밥을 먹을 수 있는 거에도, 내가 물을 한 잔 먹을 수 있는 거에도, 내가 앞을 바라볼 수 있음에 내가 뭔가를 집을 수 있고 핸드폰으로 친구에게 연락을 할 수 있고 전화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내 부모님을 볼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감사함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사소한 거 하나하나 내 옆에 있는 굉장히 사소한 거라도 감사함을 느끼면서 그 감사함에 한 번쯤이라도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. 내일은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